And then Saturday I had Korean school, and then Sunday I had to go to church. So I was like, I just want to watch Pokemon at home. Now looking back, I'm really happy that they did that because it was nice to have like a routine and traditions and a lot of my moral and ethic values. Koreatown Plaza. Look at the floors. Wow, I've got some live music. Got a pianist and a vocalist. Got the festive Christmas tree. And it's a little overwhelming at first. I remember when I first came here, I was like, I had to go to all the booths. I truly feel so freaking blessed for this day. This is Gryffindor, Niffty, Moving Quick, Slytherin. I like to think that I was like the only Asian <laughs> person in the book. So I was like, I would probably be a Ravenclaw. Polish, and now this is chipped. So it is time for a new set of nails, I guess. I'm making Blinky here right now, so she's
잘 익었다.
하려는 기라. 야, 두 개만 해라, 두 개만 해라. 고기 사이즈를 보니까.
클리어. 잘 먹었습니다. 아, 엄마. 자, 또 이렇게 요란하게 또 해놓으셨고요. 이 데코레이션을 따라가다 보면 자, happy day. 안녕하세요. 이게 뭐야?
야, 우리가 똑똑 다시 갔다 와.
아, 나 또 다시.
나 옷 안 입었다.
나 요리해야 돼서 왔어.
야, 똑똑하면 우리가 문 열어줘야지 와지.
아니, 문이 이미 열어져 있는 걸 어떡해. 자, 다시. 여기 누구 고백하는 거 아니죠? 프로포즈.
그래.
오늘 누구 프로포즈해요?
어. 너 그래.
아, 너무 높아.
조심해주세요. 풍선 터뜨리지 않게.
다들 다들 덤비면 내가 이거 진짜 바짝 세운다.
풍선 터뜨리겠는 걸.
이거 중간 어떻게
예지씨.
제가 지금 <laughs> 이거 하고 있고요.
하영씨 뭐 하고 있나요? 중간에 예지한테 물어보세요.
예지.
이거 안 넣었다.
그러면 이거를
하영아, 손님 오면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죄송한데 오빠가 나가주세요.
아, 잠깐. 구독자 여러분 인사드려야죠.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프린스 토마스예요.
어디서 오셨죠?
저는 인천 프린스 토마스.
네네네. 이분은 클라리넷을 하시고요.
네.
네. 아니 오빠 요리 안.
야, 이거 왜 이렇게 잘생기게 나와?
나가 나가. 내가 나갈게 내가. 자, 또 상황 체크하러 갈게요.
네?
상황 체크하러.
아니.
아, 구독자 여러분.
아, 진짜 징하게 나와, 징하게.
아니 이거 어떻게 옮길 거야?
이거 어떻게 계속 옮겨.
야, 이거.
얘 거기 앉아도 되겠다. 네, 여기 앉아. 얘 손도 맞아요?
네, 맞고요. 잠시만요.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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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제 밥 먹을 시간인가요?
밥 먹어.
자, 밥을 한번 먹으러 가볼까요?
아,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아.
아, 잘 먹겠습니다. 애슐리의 폭력. 애슐리
짜지도 않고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아, 예시야.
근데 얘 아니냐고. <laughs> 더 그레이티스트 쇼맨에 나오는 걔 아니냐고. 가지를 한번 먹어볼까? 프린스 토마스가 한 거.
근데 왜 프린스예요?
왕자.
빨리 말해봐. 할 말이 없지? 스스로 말해봐.
지금 나도 몰라. 나도 왠지 몰라.
마치 남이 붙여준 것처럼 말한다, 너 진짜.
아, 본인께서.
자칭, 자칭.
자칭 아니야.
맞아.
아니야.
나 핸드폰 진짜 없어.
Walking in a winter wonderland.
아, 네, 이제 자기소개를 한번 해볼게요. 아, 이름을 좀 외워보도록 해요. 그래서 아주 클래식한 게임으로 시작을 해볼게요. 팅팅탱탱 후라이팬 놀이로 한번. 하나, 둘, 셋, 넷. 팅팅팅탱. 후라이팬 놀이. 나는 애슐리.
나는 예지.
나는 토마스.
너무 빨라.
나는 용용.
너 이제
그라운드 지금부터 시작. 토마스 셋.
토마스. 용녀넷. 왜? 아, 용. 아, 나 용 여러 들었어.
자, 연습 게임. 용부터 가실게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어려워.
시작.
알지, 이제?
알지.
알지.
시작.
20! 맥도날드.
하나, 둘, 셋, 땡.
2차 판다 익스프레스. 까미나리. 까미나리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니,
이름
땡! 아, 테이센스로 바뀌었어요? 땡! 갈게요. 시작.
판다 익스프레스.
하나, 둘, 셋.
아, 그래?
판다 익스프레스.
서브웨이.
치폴레.
둘, 셋.
버팔로
20! 땡! 20! 20! 미네소타.
버지니아.
알라바마.
플로리다.
미시시피.
맞아, 맞아. 미네소타.
아이오와.
땡.
20! 2,000원! 1원!
동물원.
10,000원.
5,000원.
8,000원! 3,000원!
나 전혀 상상도 못했어. 아, 나는
그러니까. 나 모르는 거 같아. 뭐 이러는 거 아니야?
맞아, 오빠.
네, 오늘도 우리 업소에 찾아주신 네, 감사합니다. 금영 노래방 애창곡.
아, 이거 뭐지?
방금 목소리 누구였어?
콜세?
나 이거 아는데?
DJ DOC, DOC랑 춤을.
늑대와
할아버지 춤을 춰요. 그대여 그대여 그대여. 기타. 언제?
이거 그건데 영화 OST인데 드라마 OST인데 그
20!
맞아요? 하나, 정답.
김필의 청춘.
아, 맞아.
이거 또 이거는 필수곡이야 이건 진짜.
20! 20! 헤이즈 비도 오고 그래서.
정답! 아니 나 표정이가
아야.
여기까지!
아니 사슴.
사슴이야.
용 같은데 용?
산타 할아버지 기다리고 있는 거야.
빨간색도 눈에서 불 뿜어 와.
맞춰가지고 하면
뿔인데 세상에.
토마스. 토마스.
눈 아니야 눈? 뿔은 뒤에 있잖아.
걔는 기구. 이게
이게 뭔데?
뭐라고?
이게 귀고.
기구 이게 뿔이야. 눈은 아직 하지도 않아.
아니야 그거? 엘리펀트도 바닥에. 바닥에 앉아주세요. 하도 그렇게.
뭘? 열심히 찾아봤어요. 자, 저는 그럼 넘버 13 갈게요. 넘버 13.
그러면 이거는 킵해둘게요. 네. 뭐 너한테?
이거 뭐야? 이게 뭐야?
오늘 이거 세트.
왜 그런 거 가져가지 왜?
얘 귀엽다.
아, 근데 예지랑 잘 어울려. 지금 옷이랑 잘 어울려.
그냥 한 말이야.
야, 아니 잘 어울리는 게 아니라 너무 무서운데?
그냥 한 말이야.
<laughs> 이거 야, 우리 이거 찍어서 영화 그 하는데 보내자.
오케이. 나 요즘 영화 봤는데 내가 쓴다 하나 넣어줄게.
그니까 너 이번 하나 찍겠다 야.
나 바뀔 수가 있는 카드가 있어요. 그거 뽑으면 돼.
아, 근데 예지는 이거 아니면 이거 해야 될 것 같아.
<laughs> 지금
지금 상황이 아니
야, 이건 그냥 너 거야. <laughs>
아, 이거 이미 애정을 가득
나 약간
그니까.
담았어.
정이 생겼어. 뭔지 알지?
알지?
약간 정이 생긴 거 알지?
지금 약간 잘 어울려.
왜 얘는 내가 뺏으면 내가 세 번째 주인인 거야?
이거 돌리지 않는 건 도의가
맞아.
진짜?
아니야.
나 아마존에. 이거 뽑으면 돼. 이거 뺏으면 돼.
이거 해. 올라프 대 올라프 가자.
야, 너 찹찹한 거 싫어하잖아.
그러자.
미러전.
찹찹한 거?
입술에 바른다고?
올라프를 올라프가 바꾸시겠습니까? 근데 괜찮아요. 뽑아보세요.
근데 난 이거 있어도 상관없어.
아, 오케이.
이미 정이 생겨버렸어.
나도 상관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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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
덜덜. 제발 꽉 나와라. 상관없어.
어머, oh my god.
뭐야? 근데 다 바꿔야 돼?
모든 사람 선물 오른쪽으로 돌리기.
이런 게 있어요? 아, 나도 내가 내 거야. <laughs> 오른쪽으로 가세요. 은경 언니 무슨 잘못이야?
아, 힘들어.
정들어버린 올라프.
고생했네, 고생했네.
구독자 여러분.
나 이런 거 좋아했었거든.
프린스가 하산 크리스마스 선물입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이거는 제 선물.
아, 네네네.
머릿결 고와주려.
와, 저 페이지를.
하기 위해서?
아하. 하기 위해서.
게임 개발자인가 보지.
야, 너 말할 때마다 약간 뭐 영화 대사가. 게임 개발자 같아.
그러니까 야, 너 진짜 무서워 지금.
조만간
죽여버리겠어.
야, 너 그러고 여기 한 바퀴 동네 돌고 와라.
조만간 이렇게 불로 깜빡깜빡거릴 것 같아.
아니 그러니까 진짜 70년대에서 온 귀신 같아.
야, 여기. 아니, 너무
아니요.
야,
귀여운데 무서워. 아, 그렇게 하세요?
세트.
언니 약간 디펜스 잘해요. 오케이.
은희 언니 힘들면은 힘들 여기 누워서 좀 자세요.
언니 안 힘든데 왜 자꾸
아니, 구독자 떨어지는 소리 들린다.
구독자들이여 일어나라.
떨어진다, 떨어져. 구독자가 떨어져. 우두두두두두두두.